안녕하세요. 1-1조 수조장 영역 교구 소개를 맡은 아동심리교육학과 2, 3학번 김가한입니다. 저희가 제작한 교구명은 우리 치아를 지켜요입니다. 저희 조는 만 2세 영아를 적용 연령으로 선정하였고, 영아들이 치아를 관찰해보고 직접 양치를 해볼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교구 구성품은 올바른 양치 방법판, 양치 잘한 치아와 못한 치아 예시자료판, 음식 분류판, 치아 모형, 치약, 칫솔 2개, 충치 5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조가 만든 교구 구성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올바른 양치 방법판입니다. 사절지 크기의 하드보드지에 펠트지를 감싸고 올바른 양치 방법을 코팅해 붙인 후 테두리에 절연 테이프를 붙여 제작하였습니다. 영아들이 양치 방법 순서를 제대로 알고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 판을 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양치 잘한 치아와 못한 치아 예시자료판입니다. 사절지 크기의 하드보드지에 펠트지를 감싸고 양치 잘한 치아와 못한 치아 사진을 코팅해 붙인 후 테두리에 절연 테이프를 붙여 제작하였습니다. 영아들이 이 판을 보고 양치 잘한 치아, 못한 치아의 차이점을 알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음식 분류판입니다. 사절지 크기의 하드보드지에 펠트지를 감싸고 테두리에 절연 테이프를 붙여 제작하였고, 치아에 좋은 음식, 안 좋은 음식은 펠트지에 솜을 넣어 실로 꿰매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아 모형입니다. 하드보드지를 가로 35, 세로 35cm로 재단한 후 펠트지를 감싸 입 모양을 만든 후 치아와 입술을 가래떡 스펀지를 만들고 혀는 펠트지에 솜을 넣어 실로 꿰매 제작하였습니다. 충치 세균은 5.5cm로 세균 이미지를 코팅해 뒤에 EVA를 붙여 제작하였습니다. 칫솔은 10mm 글루건심 2개로 배를 만든 다음 펠트지를 감쌌고, 칫솔모는 가래떡 스펀지 2cm를 잘라 가운데 자석을 넣고 제작하였습니다. 치약은 멜리사앤더그 소스통 장난감에 펠트지를 감싸 제작하였습니다. 첫 번째, 양치 잘한 치아와 못한 치아에 대해 알아봅니다. 두 번째, 양치 잘한 치아와 못한 치아에 대해 알아보았으면 치아에 좋은 음식과 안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봅니다. 알아본 후 영아는 치아에 좋은 음식, 안 좋은 음식을 직접 분류해 봅니다.
세 번째, 치아에 좋은 음식, 안 좋은 음식을 분류해 보았다면 올바른 양치 방법에 대해 배워봅니다. 칫솔에 치약을 짠 후 치아 모형에 양치질을 해보며 충치세균을 없애 활동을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가래떡 스펀지로 만든 치아에 충치세균을 자석으로 부착할 수 있도록 제작하여 영아들이 자유롭게 충치세균을 없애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영아들이 양치를 거부하지 않고 친숙하게 받아들이며 올바른 양치 방법을 깨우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이 직접 충치세균을 없애보며 양치의 흥미를 이끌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1-2조 수주장 영역 교구 소개를 맡은 아동심리교육학과 2, 3학번 김재희입니다. 저희가 제작한 교구명은 사계절 꽃을 기억하라입니다. 저희 조는 만 3세를 적용 영역으로 선정하였고, 이 유아들이 사계절에 맞게 꽃을 구분, 탐색해보고 재미있는 메모리 게임을 통해 꽃의 생김새를 더욱 탐구해볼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교구 구성품은 사계절 꽃 구분판, 사계절 꽃 보관함, 메모리 게임판, 돌림판, 구분판 꽃 카드 20개, 게임에 사용할 꽃 카드 총 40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조가 만든 교구 구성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계절 꽃 구분판입니다. 사계절 배경 뒤에 EVL을 붙이고 각 계절에 맞는 배경을 오두락 위에 붙였습니다. 연두색 펠트지를 이용해 꽃의 줄기를 표현하였고 각 계절 배경을 연결해 구분판을 제작하였습니다.
구분판의 크기는 가로 52cm, 세로 62cm입니다. 사계절 배경과 구분판 아래 거칠이 찍찍이를 붙였고 유아가 자유롭게 꽃카드를 구분하며 놀고 구분한 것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이 구분판을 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사계절 꽃 보관함입니다. 작은 칸 4개, 긴 칸 1개로 구분되어 있는 보관함을 구매해 제작하였습니다. 크기는 가로 23cm, 세로 16cm입니다. 사계절 꽃 보관함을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 메모리 게임 뚜껑 5파트로 나누어 보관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 메모리 게임판입니다. 계획한 도면에 맞춰 자른 우드락에 연보라 한지를 발라 마감하였습니다. 메모리 게임판의 크기는 가로 36cm, 세로 25cm입니다. 뚜껑의 손잡이로 푸시핀을 이용해 글루건으로 고정하여 제작하고 유아들이 놀이하고 정리할 때 편하도록 뚜껑과 메모리판에 찍찍이를 붙여 제작하였습니다. 네 번째, 돌림판입니다. 가로 세로 18cm의 우드락 위에 펠트지를 이용해 돌림판을 제작하였습니다. 할핀과 EVA를 이용해 돌림판의 화살표가 움직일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구분판 꽃카드와 게임에 사용할 다양한 꽃카드입니다. 유아들이 다양한 꽃을 충분히 관찰, 구분하고 직접 구분판에 붙여보고 게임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카드는 각각 약 5cm 이상의 크기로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알맞는 꽃사진들을 추려 코팅하고 EVA를 덧대 찍찍이를 붙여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사계절에 알맞는 꽃을 구분하기 어려운 유아들을 위해 구분판 꽃카드 이름표의 색깔과 각 계절 배경의 이름표 색깔이 같도록 만들었습니다. 메모리 게임에 쓰일 꽃카드 역시 유아들이 놀이하고 정리할 때 쉽게 정리할 수 있도록 꽃카드 뒷면에 계절 이름을 적어 놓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교구를 이용한 활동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아는 20개의 꽃카드를 관찰하고 구분판에 계절에 맞게 붙여보며 교사와 함께 사계절에 피는 꽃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집니다. 두 번째, 2명에서 4명씩 짝을 지어 순서를 정해 팀별로 돌림판을 돌려 사계절 2개를 선택합니다. 또는 유아가 직접 원하는 계절 2개를 자율적으로 선택합니다. 세 번째, 메모리 게임판에 앞서 선택한 사계절 꽃카드를 자유롭게 배치하고 뚜껑을 덮어줍니다. 네 번째, 활동하는 순서를 정해 한 명씩 메모리 게임판에 있는 두 칸의 뚜껑을 뒤집어 봅니다. 만약 이때 두 카드가 같은 꽃 카드이면 꽃 카드를 그 유아가 가져가고 뚜껑은 보관함에 넣어 놓습니다. 이때 서로 다른 꽃 카드가 있는 곳을 열었다면 다시 뚜껑을 덮어줍니다. 다섯 번째, 네 번째 과정을 반복하다가 게임판에 더 이상 꽃카드가 없다면 서로의 꽃카드를 세어보고 더 많은 꽃카드를 가진 유아가 승리하여 게임이 끝이 나게 됩니다. 여섯 번째, 놀이하면서 본 꽃 중에 어떤 꽃이 기억이 나는지 등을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며 활동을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사계절 꽃 구분판과 메모리 게임을 제작하여 유아들이 재미있게 사계절 꽃을 관찰해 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유아들이 사계절에 피는 꽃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더욱 친숙하게 받아들이며 사계절에 맞게 구분해 보는 것뿐만 아니라 메모리 게임을 할 때 자신의 순서를 기다릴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2-1조 교구 소개를 맡은 임희정입니다. 저희가 제작한 교구명은 우리 동네 분리수거입니다. 저희 조는 만 3세를 적용 연령으로 선정하였고, 이 유아들이 쓰레기들의 분류 기준을 알고 직접 분류해볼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교구 구성품은 마을판, 돌림판, 쓰레기통 모형 자석 4개와 쓰레기 모형 자석 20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조가 만든 교구 구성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을판입니다. 함석판 위에 파란 한지를 덧대고 그 위에 갈색 한지로 길 모양을 잘라 붙였습니다. 그 위에 집, 유치원, 병원과 놀이터, 차량 그림을 코팅한 후 붙여 마을판을 제작하였습니다. 유아들이 마을판 위에 쓰레기 모형들을 분류하고 치워보며 마을을 깨끗하게 만들어보는 경험을 간접적으로 체험해볼 수 있도록 마을판을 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돌림판입니다. 하드보드지를 원 모양으로 잘라 비닐, 플라스틱, 캔, 종이로 구역을 나누어 각각 다른 색의 색지와 글자, 이미지를 붙여 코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드보드지의 가운데를 뚫어 팔핀을 꽂아 돌아갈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4개의 쓰레기통 모형 자석과 다양한 쓰레기 모형 자석들입니다. 4개의 쓰레기통 모형 자석은 종이 위에 자석을 붙인 후 각각 캔류, 비닐류, 플라스틱, 종이라고 쓰인 글자와 이미지를 붙이고 구역에 맞는 색으로 칠해 제작하였습니다. 쓰레기 모형 자석은 캔, 비닐, 플라스틱, 종이 분류 기준에 따라 다른 쓰레기 사진을 코팅해 에바폼에 붙인 후 그 뒤에 고무 자석을 잘라 붙여 제작하였습니다. 에바폼도 분류 기준에 따라 다른 색으로 붙여 유아들이 색깔을 보고 쓰레기들을 알맞게 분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먼저 돌림판을 집어 돌림판을 돌린 뒤 나오는 쓰레기 분류를 찾아 쓰레기통에 붙여주는 방식입니다.
안녕하세요. 2-2조 신체운동 건강 자연탐구 영역 교구 소개를 맡은 2, 3학번 김수연입니다. 저희가 제작한 교구명은 수학의 즐거움입니다. 저희 조는 만 2세 연령으로 적용하였고 과일과 채소에 관심을 갖고 숫자의 개념을 알아보기 위해 제작하였습니다. 교구 구성품은 텃밭, 나무, 채소와 과일 주사위, 숫자 주사위, 낱말카드로 구성했습니다. 지금부터 저희가 만든 교구 구성품을 소개하겠습니다. 텃밭은 박스에 갈색 펠트지를 붙여 흙을 표현하였고 크기는 46cm, 36cm, 34cm로 구성하였습니다. 아이스크림 막대기로 울타리를 표현했습니다. 텃밭 채소로는 무, 당근, 비트가 있습니다. 펠트지 안에 솜을 넣고 바느질을 했습니다. 나무는 우드락에 펠트지를 붙여 나무를 표현하였고 사과, 배, 블루베리를 채소와 같은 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 주사위로는 스펀지를 주사위 모양으로 만들어 펠트지를 붙이고 숫자, 채소, 과일 모양을 잘라 붙였습니다. 테두리를 바느질하여 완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낱말카드는 채소, 과일 각각 9개씩 구성되어 있습니다. 활동 방법으로는 첫 번째, 채소 또는 과일 주사위와 숫자 주사위를 각각 한 번씩 굴립니다. 두 번째, 굴려서 나온 채소 또는 과일과 숫자를 확인합니다. 세 번째, 확인 후 채소 또는 과일을 숫자 주사위에 나온 수만큼 수확합니다. 네 번째, 수확한 채소 또는 과일 이외에 다른 채소와 과일에 대해 낱말카드를 통해 알아봅니다.
수박, 키위, 호박, 양파.
이번 활동을 통해 영아들이 과일과 채소에 관심을 갖고 어디에서 자라는지 알아볼 뿐만 아니라 자연에 대해 호기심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3-1조 수조작 영역 교구 소개를 맡은 아동심리교육학과 23학번 이윤지입니다. 저희 조가 제작한 교구명은 띠띠빵빵 교통기관을 알아보자입니다. 만 4세 유아를 대상 연령으로 선정하였고, 이 유아들이 다양한 교통기관과 직업에 관심을 가지고 여러 가지 교통기관과 직업의 특징을 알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교구 구성품은 상황판, 자판기, 물음표 상자, 교통수단 모형 13개, 사람 모형 5개, 액세서리 5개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만든 교구 구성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상황판입니다. 상황판은 하드보드지 위에 펠트지를 덧대어 각 상황별 장소를 꾸몄습니다. 그리고 겹쳐진 펠트지를 열어보면 안에 관찰할 수 있는 상황이 나타날 수 있게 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자판기입니다. 자판기는 재활용 박스를 활용하여 자판기 모형을 만들었고 그 위에 펠트지를 덧대 마감하였습니다. 자판기에는 액세서리를 넣어 유아들이 버튼을 눌러 직접 뽑아볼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세 번째는 물음표 상자입니다. 상자 또한 재활용 박스를 활용하여 만들어 펠트지를 덧대 마감하고 그 위에 손을 넣을 수 있는 구멍을 뚫어 무엇을 뽑는지 알 수 없는 상자로 제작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교통수단 모형입니다. 교통수단 모형은 펠트지로 도안을 그린 다음 도안대로 잘라 바느질하고 그 안에 솜을 넣어 푹신푹신한 질감으로 제작하였고, 교통수단은 우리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교통수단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다섯 번째는 사람 모형과 액세서리입니다. 펠트지에 도안을 그리고 잘라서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유아들이 사람 모형의 액세서리로 직접 꾸며볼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교재 교구를 이용한 활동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황이 그려진 상황판에 있는 펠트지를 열어보며 상황을 관찰합니다. 두 번째, 물음표 상자에 손을 넣고 교통수단 하나를 뽑습니다. 이때 유아들이 순서대로 차례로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째, 뽑은 교통수단을 상황판에 올바르게 붙입니다. 네 번째, 자판기 버튼을 눌러 액세서리를 뽑은 다음 사람 모형에 액세서리를 붙여 꾸밉니다. 다섯 번째, 꾸민 사람을 올바른 장소에 붙입니다. 마지막으로 판의 모든 교통수단과 사람이 붙으면 완성됩니다. 완성한 후 유아들과 교통수단을 보고 자신에게 어떤 경험이 있었는지 이야기를 나누며 활동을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하드보드지와 펠트지로 만든 상황판 위에 다양한 교통수단과 직업 인형을 붙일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유아들이 다양한 교통기관에 관심을 갖는 것뿐만 아니라 교통기관과 직업의 특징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교구 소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